네, 안녕하세요. 최 팀장입니다. 예, 오늘 안산에서 좀 물건 하나 찾았습니다. 예, 이천팔 년식이에요. 이천팔 년식. 보시는 것처럼 모하비 차량이고요. 어, 이천팔 년, 예, 이천팔 년 이월식 차량이에요. 모하비 차량이고요. 케이브이 삼백입니다. 풀옵션 차량입니다. 예, 무사고고요. 예, 제가 지금 와서, 어, 한 바퀴 도, 돌아봤고요. 어, 지금 세차가 안 돼 있어서 약간 그런 저 먼지는 묻어 있는데 차 상태는 되게 좋습니다. 제가 한 바퀴 둘러봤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사고는 없습니다. 제가 뭐 와서 지금 이 조수석 쪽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볼트도 그대로 있고 풀린 흔적도 없어요. 단지 지금 뭐 지금 세차가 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약간 좀 먼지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예, 도색도 없어요. 지금 도색도 한 흔적도 없습니다. 음. 예, 안쪽에 보시면, 예, 안쪽도 문, 도어 교환한 거 없고요. 예, A 필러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합니다. 뭐 B 필러도, B 필러도 전혀 손댄 흔적 없고요. 예, 제가 모하비는 말씀드렸죠. 항상 필러 이 저기 뭐야 유리 있는 데부터 끝까지 한 번씩 쭉 뜯어서 보시라고요. 예, 저 조수석 뒷문이고요. 예, 거의 뭐, 예, 손댄 흔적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예, 뒷문 도어도 깨끗하고요. 음, 이쪽도 쿼터도 건들지 않았습니다. 예. 어, 뒷좌석이고요. 실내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어, 그렇게 총, 좀 세차가 완료되지 않아서 약간 좀, 좀 깨끗하진 않은데 그래도 아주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조수석부터 조수석 휀다, 저 조수석, 조수석 문, 앞문, 뒷문, 쿼터, 교환, 도색 없습니다. 이쪽 범퍼도 깨끗해요. 예, 범퍼도 까짐이나 이런 거 없고요. 예, 까짐이나 이런 흔적 없습니다. 예, 운전석 쪽 보여드릴게요. 예, 운전석 쪽이고요. 휀다 깨끗하고요. 본넷도 깨끗합니다. 본넷도 뭐 건든 흔적 전혀 보이지 않아요. 예, 안쪽에도 철판 뭐 건드린 흔적이나 사고 흔적 보이지 않습니다. 예, 이쪽 휀다도 도색 흔적 없고요. 운전석 도어도 깨끗해요. 이런데 실링 부분도 예, 수리 흔적 없습니다. 휀다도 깨끗하다 말씀드렸고 도어 안 건드렸고요. A 필러도 제가 아까 한 번씩 봤어요. 예, A 필러 부분도 깨끗하고요. 예, B 필러도 깨끗합니다. 모하비 차가 이렇게 무사고가 많지가 않거든요. 예, 근데 이 차는 정말 제가 지금 찾은 차인데, 예, 연식이 이천팔 년식인 거 빼고는 지금 완전 사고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이쪽 도어류도, 도어류도 보시는 것처럼 사고 흔적 없고요. 교환 흔적 없습니다. 예, 이쪽도 뭐 깨끗하고요. 전혀 사고 없습니다. 예. 음, 예, C필러도 없고요. 어, 깨끗하네요, 진짜. 뭐 이런 거에 세차가 안 돼서 그렇죠. 지금 사고는 없어요. 예, 이쪽, 이쪽 트렁크 분도 사고 없고요. 하체 좀 볼게요. 예, 케이브이 삼백이에요. 사륜구동. 예, 뒤쪽 트랜스퍼 케이스에서 누유 안 보이고요. 예, 그 다음에 어, 케이블에서 지금 스프링이 아니라 에어쇼바, 에어쇼바가 장착되어 있고요. 어, lower arm 쪽은 어, 저기 뭐야, 그 녹이 보이지 않고요. 어, 저쪽 볼트 부분만 약간 녹이 비치네요. 예, 아래쪽도 범퍼 안 건드렸어요. 볼트 그대로 있고요. <laughs> 이쪽이 보이시나? 예, 그 다음에 범퍼 레일, 가드레일도 그대로 있습니다. 예, 사고 없어요. 예, 하체도 프레임 쪽에서도 녹 안 보이고요. 아, 차 괜찮습니다. 아, 이 차량은 뒤에 트렁크에 좀 짐을 좀 싣고 다니셨나 봐요. 이런 플라스틱류하고 트렁크 쪽에 이렇게 좀 까짐은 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보기에 이렇게 까짐하고 이렇게 뭐 깔아 놓으셨는데, 예, 이런데 조금 기스 부분은 좀 있는데 차체 사고는 전혀 없는 차입니다. 깨끗해요. 예. 예, 이천팔 년식 차량입니다. 이천팔 년식 케이브이, 케이브이 삼백 모하비 차량이고요. 예, 보시는 것처럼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예, 케이브이 제일 등급이 높은 차량이죠. 순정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에, 예, 그 다음에 아, 이 당시에는 통풍 시트가 없었네요. 다 열선만 있고요. 어, 엔진 소리 되게 좋아요. 어, 엔진 소리 정말 괜찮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을 잠깐 볼까요? 아, 예, 뒷좌석 쪽에, 뒷좌석 쪽에 보시면 이렇게 공조 조절 장치가 있고요. 어, 뒤에서도 라디오 조절이, 라디오가 조정이 되네요. 예, 씨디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개인분이, 개인분이 장착을 하셨나 보네요. 이런 미디어 장치 같은 거는. 예. 그 다음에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큐브이 차량에 비해서요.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예, 썬루프도 뭐 작동하는데 이상 없이 잘 작동되네요. 예. 확실히 풀옵션 차량이라서 옵션이 풍부해서 그런지, 예, 좋습니다. 사륜구동 차량이에요. 사륜구동에 옵션은 다 있고요. 메모리 시트 장식 있고요. 예. 엔진 보여드릴게요. 예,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제가 지금 밑에 봤는데 누유 없습니다. 어, 엔진 소리도 좋아요. 어, 저런데 지금 터보 주변 누유 안 보이고요. 예. 아예 커버를 좀 빼봤으면 좋겠는데, 예, 그러네요. 근데 앞쪽 사고 없고요. 어, 엔진 소리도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진짜. 예, 이천팔 년식 차량이고요. 제가 지금 하체 좀 보여드렸는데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뭐 미션 충격도 없고요. 예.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정말, 어, 쪽 제 마음에 아주 드네요. 예. 지금 단점은 후진에다 넣으면은요, 예, 후방 카메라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지금 제대로 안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후방 카메라 뭐 새, 새로 교환하면은 될 것 같고요. 다른 부분은 작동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예. 에어컨도 오토로다가 지금 틀어놔 보면, 예, 에어컨도 잘 나오고요. 어, 에어컨도 시원합니다. 잘 나오네요. 바람. 음. 예, 에어컨 바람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괜찮습니다. 간단하게 여기서 지금 뭐, 저기 뭐야, 이 안이 넓지가 않아서요. 간단하게만 한번 주행을 해볼게요. 엔진 소리가 참 좋아서 제가 마음에 드네요. 음, 예. 지금 나가는 것도 하체 소음 없고요. 예. 뭐, 워낙에 모하비는 힘이 좋다 보니까 하체 소음도 없고 깨끗합니다. 예. 예, 이 차는 지금 사고가 없다 그래서 제가 좀 더 계속 꼼꼼히 보고 있고요. 예, 앞에 범퍼도 볼트 건드리는 흔적이 없네요. 어, 범퍼, 앞쪽 범퍼도 뭐 손댄 흔적이 없어요. 깨끗하고요. 예, 앞, 뭐 멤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깨끗합니다. 차량들, 모하비 차량들은 하체 앞 전륜 쪽에 더블유 십오는 이렇게 어, lower arm bushing 가장 좀 잘 보셔야 되고요. 부싱 상태 뭐 찢어짐 없이 지금 상, 상태 괜찮아 보이고요. 활대링크예요. 예, 활대링크도 지금 금이 가거나 쪼개지거나 이런 부분이 없이 깨끗해 보이고, lower arm, upper arm, upper arm 조인트도, upper arm 조인트도 상태 좋습니다. 십오, 십오만 뛰었는데 괜찮은데요? 예. 부츠도 괜찮고 깨끗합니다.
예, 최팀장입니다. 그렇게 크게 기대를 안 했어요. 이천팔 년식이고 이천팔 년 이월, 이월식에 주행거리가 좀 짧았고 십오만이고 그래서, 어, 보러 왔습니다. 그렇게 근데 연식이 좀 있어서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정말 의외로 저, 제 마음에 드네요. 어, 괜찮습니다, 정말. 그리고 이천팔 년 이월식에 케이브이 최고등급 삼백, 어, 뒤에 스프링이, 스프링이 아니라 에어쇼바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죠. 어, 사고를 제가 다 봤어요. 사고 없습니다. 판금 도색도 없어요. 예. 뭐 아주 깨끗한 차입니다. 지금 실내, 아, 단점이라고 하면 지금 저쪽 트렁크 쪽에 좀 짐을 싣고 다녀서 까진 부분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가 조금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 그 부분이 있고요. 어, 뭐 어차피 뭐 좀 타이어는 좀 소모품이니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시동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 어, 모하비 차량 치고 되게 엔진 소리도 좋고요. 뭐 이렇게 덜덜덜덜 거리는 이렇게 떨림도 없어요. 어, 아무래도 좀 차주분이 조금 저렴하게 좀 빨리 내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빨리 달려왔고요. 한번 보러 왔, 왔는데 지금 세차가 좀 안 돼 있을 뿐이지 차량 상태는 아주 훌륭합니다. 예, 지금 이천팔 년식이고 십오만 뛰었는데 지금 엔진 소리도 좋고요. 뭐 미션 충격도 없고, 예, 아주 제 맘에 드네요. 아주 훌륭합니다. 자, 모하비 생각하고 계신 분은 사륜구동 차량이니까요. 아무래도 이륜구동보다는 또 뭐 이렇게 뭐 오프를 타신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 유리하니까, 어, 모하비 차량을 진짜 생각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 영상 보시고 한번, 영상 잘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정도 가격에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차가 지금 진짜 좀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고 연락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